제주도 가면은 가장 하고 싶은 거 민영이부터.
나?
어.
나는 한라봉 먹고 싶고.
민서는 제주도에 가면 하고 싶은 거.
풍경 관찰하기랑 도라르방 열쇠고리도 갖고 싶어.
알았어. 그러면은 우리 내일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민서야, 내일 보자.
어.
잘 자.
어.
민영아, 눕는 동작 한번 해봐봐.
응?
눕는 동작. 오,
와, 나 진짜 비즈니스석 처음 앉아봐.
짱인데?
아니, 국제에서는 뭐지? 비즈니스석 아닌데도 이거 TV 같은 거 있는데 여긴 없어.
출발.
간다? 어디까지 올라가?
하나, 둘, 셋. 한마디 해줘.
공항에서 서귀포로 넘어가는 저상버스가 없어서 스타렉스를 렌트해서 이동했습니다.
민영이, 민서는 뻗었어. 아쉽지만 저는 이 장애물 때문에 가서 구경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보면 돼요.
중섭 뮤지엄.
그렇지.
됐어.
그리고 손은 개를 잡고 있으니까 잡고 있는 손으로 해줘야지. 그렇지. 오, 발 들고, 발 들고, 앞발 들고, 그렇지.
엄마 해봐, 어렵다고.
대박이다.
이중섭의 작품에는 소, 닭, 어린이, 가족 등이 가장 많이 보였는데요. 동화적인 표현과 향토적인 표현이 이중섭 그림의 특징으로 느껴졌습니다.
다른 건 1에서 6개. 다양한 인연 되게 많잖아요.
하나, 둘, 셋. 아빠 보여줘. 뭐 샀어?
민서는 흰난소, 민영이는
오.
아빠 배고파.
배고파.
야, 이제 시장 가서 우리 먹으러 가자.
여기는 올레시장, 서귀포 올레시장. 이거 맛없어.
그냥 시원한 맛에 먹는 거야, 이건. 안 시원하면,
내 건 너무 맛있는데 내 건 너무 매워요. 엄마 이것도 달라. 이거 돈이고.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엄마. 이거 어디가 앞인지 모르겠어. 이거 무슨 과일인지 알아요?
야, 이거 뭐야? 딸기야?
무슨 과일인지 몰라.
이상.
아, 아빠 나도 좀 보자. 오, 돼지다.
이렇게. 여기가 시장에서 유명한 흑돼지 꼬치. 예, 흑돼지 꼬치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은재야, 많이 먹었어? 하나, 둘, 셋. 조성을 잘 해놨다. 여기는 호텔이고요. 저기 앞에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보이는 호텔. 빰빠라밤. 서귀포에는 일반 버스가 시티투어 버스처럼 서귀포 곳곳의 관광지를 갈 수 있는데요. 880번 버스로 서귀포 관광지를 편하게 둘러보세요. 우와, 풍경이 예술이다.
여행의 즐거움 때론 낯설어도 가족과 함께라면 룰랄라 콧노래가 이야기도 당겨주고 지친 손 잡아주는 서로에게 힘이 되는 우리 가족 만세.
얘들아, 이제 돌아와.
가족과 함께면 언제나 즐거워요.
민영아!
랄랄랄랄라 함박TV.
민영아!
영상의 즐거움
느낌이 어때?
무서워.
촬영이
아, 무서워?
무서워?
힘들어도 시간이 흐른 뒤에 그 영상을 다시 보면 그때의 추억들 그때의
가자.
얼른 갔어.
즐거움이 그 시간으로 돌아가게 해요.
여긴 좋아.
행복한 순간을 간직해요. 랄랄랄랄라 함박TV.
그 관광지라서 아마 휠체어 탄 사람들 꽤 많이 올 텐데 저기에 없으면 사람들이 경사로 없는 데로 보통 가거든, 아, 있는 데로 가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 좀 신경 써주시면 제가 또 홍보도 좀 할 생각이라.
네. 네, 저희 한번 저희 부모님이랑 상의를 해가지고 실행할 수 있도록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뭐 경사로 몇만 원 안 해요.
네네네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저희 요 옆에 있는 집 들어갈 뻔했어요. 요
아,
거기는 경사로가
옆에 경사로가 있어서.
아, 진짜요?
있거든요. 네, 그래갖고.
네.
살아있어. 와.
아, 잠깐만.
새우를 꺼내서
저쪽이요. 맨 끝에 남자. 하나는 저요.
전복을 그 안에다가 넣고 데쳐.
아빠 얘 이렇게 만지고
데쳐야 돼. 아쉽게도 치유의 숲은 880번 버스가 안 가요. 여기는 치유의 숲입니다. 해설사님이 계십니다.
저는 마을 힐링 해설사 오종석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하나, 둘. 민재야 어때? 민영아 어때?
어느 날 눈을 뜨고 보니 침대에
수민씨 어때?
너무 좋은데? 안 내려가고 싶은데?
누워있는 내 모습, 다시는 나갈 수 있을까 한참을 고민했어요.
산속에 데크가 깔려 있어서 정말 편하게 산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장애인 전용 족욕장입니다.
내 곁을 지켜준 가족들 나의 다리가 되어 한 걸음씩 발을 내딛고 오늘도 나는 떠나요.